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10번부터는요. 주관식 문제입니다. 10번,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 6개의 문제는 주관식, 선택형, 단답형, drag and drop형 이런 문제들이 나옵니다. 정답은 MRTG입니다. MRTG. 어떤 얘기냐면요, 여러분, 쉽게 얘기하면 우리 집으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오고 나가는지 이걸 관리하려면 집 문 앞에다가 CCTV를 달아놓으면 되겠죠. CCTV를 달아놓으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사람들, 문을 통해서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사람들 다 알 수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네트워크에서는 맨 대문 역할, 게이트웨이 역할을 하는 게 아까 뭐였죠? 기본 게이트웨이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라우터라는 장비입니다. 그 라우터라는 장비를 통해서 들어오고 나가게 되는데요. 모든 데이터는 그쪽을 통해서 들어오고 나가게 되는데, 그럴 때 그냥 단순하게 숫자로 이렇게 표현해주면 잘 안 보입니다. 근데 그래프 형태로 보여주면 금방 알 수 있죠. 왜냐하면 평소에 만약에 하루에 10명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곳인데 갑자기 1000명이 막 들락날락 해요. 그러면 갑자기 그래프 형태가 막 이렇게 크게 막 폭증한 것처럼, 우리 주식 거래하는 것처럼 이렇게 폭증한 것처럼 막 이렇게 보여주면 갑자기 뭔가 문제가 생긴 거잖아요. 갑자기 출입하는 그 양이 많아진 거잖아요. 그런 거를 그래프 형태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MRTG가 뭐냐 라고 하면 multi router입니다. Multi router traffic grapher입니다. 그래서 이걸 첫 글자를 따서 MRTG라고 하는 겁니다. MRTG. 그래프 형태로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네트워크 트래픽을 그래프 형태로 나타내 보여주는 겁니다. 주로 이제 관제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많이 깔아놓고 쓰겠죠. 네트워크 관제센터 뭐 이런 쪽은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할 겁니다. 그러면 MRTG는 소문자로 써도 되고 대문자로 쓰셔도 됩니다. 그럼 어떻게 적어야 될까요? 여기 프로그램에서는 그냥 MRTG 이렇게 적으셔도 되고요. 또는 대문자로 MRTG 이렇게 적으셔도 되겠죠. 하지만 이제 대문자로 가급적이면 적어주시면 더 좋겠죠.